다음은 한국 갑부 나락 티오피 십을 주제로 한 일 분 한국 갑부 나락간 십 인. 십 위 재벌 이 세 김주혁, 유복한 집안 출신이었지만 안타까운 교통사고로 사망. 구 위 이중근 부영회장, 한때 부동산 갑부, 하지만 횡령 배임으로 실형 선고. 팔 위 정태수 한보그룹 회장, 아이엠에프 원인 제공자 중 하나, 십조 부도 후 해외 도피. 칠 위 이중근 부영회장, 국민 임대 앞세워 재산 쌓았지만 세금 탈루로 구속. 육 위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, 박연차 게이트로 전직 대통령까지 구속. 오 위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, 분식회계 횡령으로 징역형, 현재는 복귀했지만 이미지 타격. 사 위 정몽구 현대차 명예회장, 품질 이슈리콜 파문, 오너리스크로 위기. 삼 위 김승연 한화회장, 보복 폭행으로 구속, 재계 이미지 급락. 이 위 이재용 삼성회장, 국정농단 연루로 구속, 총수 리스크 상징. 일 위 신동빈 롯데 회장, 아버지 형과의 경영권 다툼, 재벌가 최대 내전, 정상에서 나라까지 돈보다 중요한 건 신뢰입니다.